패배.
네 영혼을 삼켜주마.
반갑습니다.
세 분 다 시골에서 올라온 거냐고요? 아, 저희 서울 사람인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어디 왔냐면 놀이동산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어린이대공원이거든요. 근데 둘이 진짜 어린이 같긴 하네.
우리 이렇게 하고 보호자 같은.
<laughs> 와, 이건 뭐. 아니, 근데 깨박님 좀 약간 이런 말 해도 좀 약간 북한 어린이 닮았어요.
네?
좀 북한 어린이 닮았다고요.
국민이 닮았다고? 야, 너 키 몇이야, 너?
와, 개오지네. 아니, 근데 이런 데 왔으면 그거 하고 해야 돼요. 아, 저기 안에도 있네.
저 뭔데요?
이런 거 좀 해줘야 돼요, 진짜로. 머리띠 좀 하고 그래야 되거든요.
머리띠 하고 싶어, 듀단, 너?
어.
그래?
그래. 아, 이런 게 좀 약간 그건데.
당연히 해야지.
이 오리배 탈래?
아니야.
<laughs> 예.
야야야, 끌어봐.
와, 근데 야, 너 진짜 딱 맞다, 맞긴. 깨박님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예.
색깔이 딱 맞다.
오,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어린이용이네.
<laughs> 아니, 뭐 하세요?
<laughs> 아, 봉준씨 하자. 이거 바람 다 빠져요, 봉준씨.
아니.
야, 너가 가벼운 거구나.
뭐야. 삼도류 뭐야?
뭐야? 감조류 오이.
<laughs> 삼돌이 뭐야? <laughs> 좋다. 아니, 다른 건 뭐 있어? 이런 거 좀 약간 목에 걸면 엄청 좋아해요. 귀엽네.
맞아, 이게?
진짜 귀엽네. 아니, 이거 뱀 걸어봐. 뱀 걸어봐, 진짜로.
좋다고요, 이게?
잘 어울린다.
목에 땀띠 생길 것 같은데?
내가, 아니, 딴티.
이거 맞아.
아니, 뭐 하실래요? 원숭이가 귀엽대. 원숭이 해달래요. 아니, 그렇게 다는 게 아니. 듀단 좀 해줘라. 와, 진짜, 씨.
이렇게 하면 되면.
뭐야, 그게. 아니, 원숭이가 이상하게 달려있잖아. 그래, 이렇게 해야지.
매달리기만 하면 되면,
이렇게 해야지. 네.
여기 있다, 뭐.
여기 머리 있다. 좋다.
야, 잘 어울린다.
아, 깨박씨도 하세요.
저도요?
네. <laughs> 보자, 보자. 와, 너무 역겹다, 이거는. 와, 이거 너무 역겨운데?
아, 저 화면에 못 보니까, 야, 나 역겹니?
아, 이거. 다른 거야, 다른 거. 아, 너무 역겹다. 와, 됐다.
됐어?
<laughs> 와, 너무 역겹다.
어때? 잘 어울린다.
역겨운데. 아, 잘 어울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봉준 씨도 하세요.
저도 하라고요?
노란색.
오, 야. 그래도 은근 잘 어울리시는데?
아, 괜찮나요?
예, 오, 야, 저기 잘 흔들리네.
아, 괜찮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깨박님.
갑시다, 갑시다.
네.
근데 놀이기구 타면서 찍을 수 있어요?
놀이기구 타면서 내가 찍을게.
그러게. 아, 제가 찍을게요.
아, 내가 찍을게.
아, 제가,
아, 또 못 타요?
설마?
아, 설마.
찍는 거 좋아해, 원래.
와, 또 못 타?
아, 나 찍는 거 좋아해서 그래.
와, 저 같은,
놀이기구 잘 타? 잘 타요?
난 완전 잘 타지.
나 완전 잘 타죠. 일단 여러분들 놀이공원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니, 뒤에서 보는데 이거 진짜 경관이다. 경관이야. 뒤에 목살이 접혀요, 봉준씨.
뭐가요?
봉준씨 뒤에 목살이 접힌다고요.
아니, 그걸 왜 말해요, 갑자기?
뒤에서 보이길래 말한 건데. 아, 목살이 신기하네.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목살을 말한다고?
무진다.
약간 엄지손가락 같아요.
아, 한번 만져보세요.
야, 이거 좀 햄버거 같아. 패티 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라서.
아, 존나 열받는데 저기 들어가세요.
왜 물 튀는데, 여기 다?
아니, 개나리 사진 찍어드리게요. 좀 붙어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치즈 하세요. 하나, 둘, 셋.
치즈.
아니 근데 초등학생이에요 둘 다? 아니 와, 너무 작네. 왜 이렇게 작아 진짜. 어떻게 몇 살이신데요 당시에?
저 27세입니다.
아니 27세인데 왜 이렇게 초등학생 같냐고요.
예.
아니 여기 평양대공원 갔다잖아요.
예?
평양대공원. 와, 놀이공원 다 하고 나서 밥.
밥 먹읍시다.
아, 나가면 빕스 있다고?
나가면 바로 있어, 나가면.
아, 나가면 빕스 있어요?
아.
여기 좀 유명해요. 여기가 되게 엄청나게 커가지고 되게 유명해요.
아, 유명해요?
메뉴 뭐가 맛있어요? 메뉴 추천 좀요.
뭐 하는 거예요?
뷔페, 뷔페.
아, 오, 맛있네. 유명한 거.
북한에서 와서 잘 몰라요.
볶음밥만 먹었어.
북한에서 왔거든요.
아, 북한에서 왔구나.
네. 북한에서 왔다니까 사장님. 아, 북한에서 왔구나.
북한에.
아.
아, 바로 믿으시. 아니면 남한 사람이에요. 남한 사람.
아, 북한산에 와서, 북한산에서 오는 줄 알았더니.
아니, 남한 사람이에요 사장님.
북한산이요? 오.
네.
약간 좀 북한 이미지가
아, 간첩으로 신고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있잖아? 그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니 사장님 표정이 너무 웃긴 게, 아, 북한에서 왔구나. <laughs> 북한.
북한 군인 같아요.
아니 근데 놀이공원 잘 탈 수 있어요?
네, 타죠, 당연히.
아, 진짜로?
밥 먹은 것 같은데, 국민이?
나 아니야, 나는 뭐.
아, 왜 쫄았어요 깨박님?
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이거.
근데 둘이 서봐요. 아니 존나 초등학생 같아서 존나 잘 어울려.
핸드폰 놓으면 안 돼, 오빠?
안전한 거 맞죠?
착해진 것 같은데, 깨박이?
아, 깨박님 웃으세요. 예? 가자 가자 가자.
표정 봐.
아, 깨박님 이걸 쫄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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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좀, 오, 뭐야, 두 올라가네? 야! 아, 이거 올라가네, 이거 뭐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오, 이거 생각보다 올라가구나. 어. 아, 존나 어지러워.
무릎 사이에 있는 파란색 뚜껑 앞으로 끝까지 밀고 벨트 당기시면
아.
야, 현기증이 오는데?
바로 자유로 들어갑시다. 바로.
아, 이거 뭐야? 이거, 그래.
아니, 무서운데, 살짝?
이거 너무 오버하시네. 너무 많이 올라가네. 오! 이거, 야, 이거. 오!
와, 와, 씨, 와! 잘 안 자면 죽어요.
야, 이거 너무 올라가! 이거 아니야!
깨박이.
아!
너무 시시한데?
나가시면 그 건너편에
아,
다 탔다. 이제 갑시다.
뭐라고요? 오, 저 보여요, 여러분들? 간다이.
간다, 간다!
아니, 맞았어?
세수했어요. 아,
아니, 나 다 맞았어.
수육이 됐어.
아, 뭐야, 이거 한 번 더 타네? 꽃받침 해야지, 꽃받침. 그렇지, 그렇지. 좋다. 아니, <laughs> 됐나요?